아, 오늘 말씀에는 아, 영적인 슬럼프를, 영적인 침체를 아주 혹독하게 겪고 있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잘 알고 있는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 엘리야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장 악렬하고 악독했던 왕 아합과 그리고 그 뒤에서 실질적인 권력을 휘둘렀던 이세벨 앞에서 조금도 한치의 뒤도 물러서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살아가, 살아계심을 직설적으로 선포를 했던 인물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우상숭배가 나라 전체를 뒤엎고 있었던 그러한 시대에 사람들은 다 타협하고 또 고개 숙이고 있었을 그때였지만 엘리야는 홀로 우뚝 서서 하나님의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몸으로 증명한 인물입니다. 특히 바로 앞장, 우리가 오늘 십구 장을 읽었는데 십팔 장 이야기를 보면 엘리야가 얼마나 담대하고 또 용기 있는 사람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갈멜산에서 벌어진 영적인 전쟁. 객관적으로 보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고 절대로 불리한 그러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또 제단을 불사르고 그래서 바알들은 침묵을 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심을 만천하에 드러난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는데 그래서 땅이 갈라지고 백성들이 신음하는 그때에 이스라엘 땅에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한 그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자, 이러, 여러분, 이 정도면 영적인 전성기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영적인 전성기. 이제 탄탄대로겠구나 싶을 정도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이 사건이 있은 직후에 엘리야는 인생에서 가장 깊은 영적인 슬럼프를 맞이하게 됩니다. 어떻게 그 일이 시작이 되었는지 오늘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한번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갈멜산에서의 전쟁, 엘리야가 승리했고 아합 그리고 이세벨에서 그 바알이 패배를 했다면 이제 그만 실망하고 돌아갈 것도 같은데, 패배했음을 인정하면서 돌아갔을 것 같은데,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아, 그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거기서 그냥 멈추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존심이 무너졌기 때문에, 권위가 완전히 흔들렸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분노와 증오가 그대로 엘리야에게 전달이 됩니다. 그 엘, 이 이세벨의 말 한마디가 엘리야를 막 흔들어 버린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 왜 이렇게 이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흔들린 것입니까? 하늘에서도 불도 내린 사람인데, 갈멜산에서 담대하게 싸웠던 그런 사람인데 왜 이 말 한마디에 그렇게 흔들리는 것입니까? 이유가 있는 것이죠. 이세벨은 이 말만 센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잡아 죽였던 그러한 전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 사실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삼 절에 그가 이 말을 듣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엘리야는 이세벨의 그 말 한마디를 듣고 하나님 앞에 달려가지 않고 하나님을 피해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살기 위해서 도망을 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엘리야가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거든요. 근데 북이스라엘에서 그 사역하던 사람이 어디까지 가냐면 남유다 쪽까지 내려와요. 남유다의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까지 내려와요. 근데 거기서도 또 불안했는지 거기서 또 광야로 쭉 들어가서 어디까지 이르냐면 오늘 로뎀나무 아래까지, 광야도 더 깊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숨어서 살고 싶어서 깊이 들어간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지금 이런 고백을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아주 영적 전쟁의 대가, 아주 갈멜산 전쟁, 전쟁에서 승리를 거뒀던 엘리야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한 영웅이, 갈멜산의 영웅이 지금은 차라리 죽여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 모습을 보면 참 어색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너무도 낯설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분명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했습니다. 기도하면서 눈물도 흘렸고 말씀을 보면서 한 구절 한 구절에 심장이 뛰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너무도 많이 경험했고 분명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 감격이, 감격이 메말라 버렸습니다. 기도는 형식이 되고 예배는 습관이 되고 또 신앙은 유지하고 있는데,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여전히 기쁨을 빼앗, 빼앗겨버린 사람처럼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여러분, 하나님이 변한 것입니까? 아니죠. 내가 변한 것이죠. 우리가 변한 것이죠. 신앙이 성장한 것 같지 않고 정체도 아니고 그냥 정지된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뒤로 물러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말씀을 듣다 보면 결단이 되어져서 아, 이렇게 살아봐야 되겠다 하고 결단하지만 문 밖에 나가는 순간부터 또다시 반복되는 나의 삶을 보면서 나 자신에게 실패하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실, 상실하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우리는 실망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영적 슬럼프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이러한 모습은 어떤 특별한 사람만 겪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살았던 사람일수록, 깊이 헌신하면 헌신할수록 더 깊이 이 슬럼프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개인만 그렇습니까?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한국 교회는 짧은 시간 엄청난 부흥을 일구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반적인 침체를 겪고 있죠. 교회 학교가 무너졌다고 이야기하고 청년들이 떠나가고, 떠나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많은데 교회가 예전에는 교회가 세상의 꿈이었고 비전이었는데 이제는 영향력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엘리야에게 하셨던 이 질문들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냐, 여기 있느냐. 이 질문 혼내는 질문이 아닙니다. 네가 어디 있는지 정보를 몰라서 주님이 물어보시는 그런 정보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 여기 있느냐? 이 말은 내가 있어야 할 자리는 여기가 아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어졌다라고 하는, 네가 있어야 될 자리는 여기가 아니지. 이, 이 질문인 거예요.
영적 슬럼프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리에서 조용히 이탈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적 침체 속에 빠져있던 엘리야를 어떻게 다시 회복시키셨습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다시 엘리야를 사명의 자리로 이끌어 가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리에서 멀어져 있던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의 자리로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어떻게 해야 침체되었던 그 상황 가운데 올 한 해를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영적 슬럼프 한복판에 서 있을 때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 속에서 깨닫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영적인 침체기, 침체기를 걷고 있다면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 영적인 침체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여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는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면서 아마도 강한 바람이나 지진이나 어떤 불로 임하기를 기대했을 것입니다. 보통 강한 바람, 불, 뭐 이런 지진, 이런 자연적인 현상, 이것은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등장하는 그러한 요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오늘 임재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오늘은 좀 더 다르게, 다른 임재 방법으로 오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전 방법과는 다른 모습으로 엘리야와 대면하고 계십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세미한 음성으로 대면하신다 하는 겁니다. 히브리어로는 고요 속의 음성으로 다가오셨다 하는 겁니다. 고요 속의 음성으로. 이 장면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는 방법으로 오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큰 사건으로 반드시 그렇게 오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란해서 요란하게 임하시는 분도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슬럼프 자리에서 더 조용하게, 더 개인적으로 말씀으로 임하신다 하는 겁니다. 갈멜산 사건과 같은 거대한 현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서 엘리야는 회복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엘리가, 엘리야가 영적인 침체를 겪고 나서 어디로 가냐면 로뎀나무에서 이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떡과 음식을 먹고 회복이 되잖아요. 한 번이 안 돼서 또 음식을 먹잖아요. 그래서 광야길을 갑니다. 광야길을 달려서 어디까지 갑니까? 호렙산이라고 하는 곳에 갑니다. 하나님의 임재 장소, 모세가 만났던 하나님을 만나주셨던 그 장소까지 갑니다. 근데 거기에서 어디로 들어가죠? 굴 속으로 들어갑니다. 굴 속 깊이 들어가죠. 그런데 깊이 그 속에 들어갔는데 그 엘리야를 굴 밖으로 끌어낸 것은 바람 소리도 지진도 불도 아니라 하나님의 세밀한, 세미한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굴 밖으로 나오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영적 슬럼프를 벗어나는 시작은 어떤 대단한 결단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에 다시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쉴 새 없이 밀려오는 파도 속에서 잠시 우리의 내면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에서 주의 깊게 듣지 않으면 놓칠 것 같은 그러한 세미한 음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일깨워 주시고 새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욥기 삼십삼 장에 보면 욥이 너무도 고난받으니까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도 고통스러워서 원망하죠. 그랬을 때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욥과 욥 세 명의 친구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게 아니라 계속 말씀하셔. 계속해서 말씀하셔. 근데 계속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하나님한테 관심이 없기 때문에 너희들이 너무 말이 많아서, 너희들이 너무 생각이 많아서 들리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본문이 있어요. 욥기 삼십삼 장 십사 절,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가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침묵 가운데에 조용한 것 같은데 말이죠. 집중하고 들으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세미한 음성은 정말 귀 기울이지 아니하면 들을 수 없는 소리로 나만, 정말 갈급한 영적 침체 가운데 있는 나만 들려요. 다른 사람이 못 들을 수도 있어요. 그 음성은 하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음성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응답이 없어 보일수록 더 조용히 하나님 앞에 서시기를 소망합니다. 상황을 해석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세미한 음성이 엘리야를 움직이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회복으로 인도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직면하면서 도전하는 그 말씀을 날마다 행동으로 옮기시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말씀에 따라 움직일 때 그 말씀이 결국은 나를 회복으로 이끌게 하는 줄 믿으시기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영적 침체기 가운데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이 슬럼프 가운데서도 쉬지 않고 일하신다 하는 겁니다. 오늘 십사 절에 보니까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지는 오직 나만 남았거늘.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네가 너 여기 왜 있냐? 너 있어야 될 자리 여기 아니야. 왜 여기 있어? 이렇게 물으시, 물으시니까 엘리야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나만 남았습니다. 선지자들 다 죽고요. 이제 나 하나 남았고요. 이제 나도 죽을지도 몰라요. 무슨 말입니까? 엘리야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이야기하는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십육 절에 보니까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그 이어지는 말씀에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그러면서 십팔 절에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자, 지금 끝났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엘리야를 향해서 뭐냐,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누구를 되게 하고 누구를 되게 하고 누구를 되게 하고, 그러면서 너 혼자 아니다, 칠천 명 동역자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만 남았습니다, 이제 끝입니다 하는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고 계셨다는 겁니다. 하사엘을 왕으로 준비하고 계셨고요. 예후를 세우실 계획이 있었고요. 엘리사를 다음 세대의 예언자로 세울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을 남겨두시는 그러한 일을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멈췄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쉬지 아니하셨고 멈추지 아니하시고 일하고 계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감각에는 하나님이 멈춰서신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어요. 그래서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 하나님. 시편 기자 백이십일 편에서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는 피곤하면 잘 수도 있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우리가 침체 가운데 있어도, 우리의 영적 암흑기에 슬럼프 가운데 빠져 있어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다음을 일해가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엘리야가 기도하지 못하고 있을 때에도, 엘리야가 낙심해 있을 때에도, 엘리야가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진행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에게 익숙한 신앙의 거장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 기독교의 번, 변증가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참 위대한 신학자이면서 목사이기도 한데, 자, 이분이 좀 늦게 결혼했어요. 좀 늦지막하게 결혼을 했어요. 참 아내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근데 결혼하고 사 년 정도 지나서 아내가 암에 걸려요. 그래서 정말 행복한 그 삶을 이제 청산하고 아내를 보내줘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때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늦게 결혼한 데다가 정말 사랑하는 아내였는데 몇 년 살지 못하고 보내야 되는 그런 심정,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때 그 심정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문을 두드리지만 문 안쪽에서는 아무 대답도 들리지 않는다. 하나님 마치 문을 닫고 안에서 걸쇠를 거는 분처럼 느낀다. 이 상황이 자기는 영적 슬럼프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책이냐면 슬픔의 관찰이라고 하는 자신의 저서에 자신의 그 슬픔의 고통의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 글을 써내려가는 이야기인데, 자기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문을 두드렸다는 거예요. 너무도 고통스러워서. 근데 하나님은 문을 걸어 잠궈 놓고 계시는 것처럼 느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계속 일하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하나님은 침묵하신다고 느꼈던 그 시기에 그가 남긴 책, 훗날에 그것이 출판이 되고 오늘날 전 세계 수많은 상실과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성도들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슬픔과 아내를 잃고 슬픔과 고통 가운데 썼던 그 슬픔의 관찰이라고 하는 그 책은 고통 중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기도서가 됐고, 하나님을 믿지만 흔들리는 이들을 위한 가장 정직한 신앙 고백서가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루이스의 그 고통의 시간은 하나님을 참 멀, 하나님이 참 멀리 계신 것처럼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지만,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는 이 고통의 그 기록이 결국은 나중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힘이 되는 그러한 기록으로 남게 하는 시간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일상적으로 편안할 때는 하나님의 소리가 안 들렸는데요. 너무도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의 소리가 너무 명확하게 들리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야가 광야에서 이제 끝났다라고 말했을 때에도, 또 씨에스 루이스가 계속해서 고통 중에서 문을 두드리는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단 한순간도 일을 멈추지 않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침묵 속에서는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계셨고, 또 씨에스 루이스의 상실 속에서는 다음 시대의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기록으로 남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우리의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른 방법으로 일하시는 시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어려워진다, 앞이 안 보인다 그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감각에는 멈춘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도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각 그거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새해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내 눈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가 슬럼프 속에, 영적인 슬럼프 가운데 있을 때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엘리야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을 주신 때가 언제냐는 거예요. 침체를 벗어난 때가 아니라 여전히 침체 가운데 있은 그 상황 가운데 사명을 부여해 주셨다. 여전히 침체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나만 남았네 이러고 침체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가서 엘리, 엘리사를 준비해라. 예후를 세워라. 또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라. 여러분, 사명은 회복 이후에 주어지는 보상이 아니라 여전히 침체 속에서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침체 가운데 부르신 인물, 성경에 유명한 인물이 있잖아요. 아주 잘 나갈 때 부르지 않았어요? 아주 광야에 있을 때 부른 인물 있잖아요. 모세가 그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모세 잘 나갈 때 사십 대에 왕궁에서 부르지 않았잖아요. 도망갔잖아요. 미디안 광야에 도망가 있을 때 거기서 코 빠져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다른 사람 보내라고 하는 그때 말이죠. 하나님이 찾아가셨어요. 영적인 침체기를 겪을 때 모세를 불러주셨잖아요.
우리가 이제 다 끝났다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이제 시작할 때가 되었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엘리야를 부르셨을 때 침체기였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나 이제 좀 회복하면 뭔가 해볼게. 이거 아니라고요. <laughs> 회복한 다음에 뭘 해볼게, 이거 아니라고요. 내가 좀 좋아지면, 환경이 좋아지면 내가 뭘 해볼게, 그거 아니라 여전히 침체 가운데 있지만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여전히 내 침, 내 지금 침체 가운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다음을 준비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고 여전히 내 침체 가운데 사명을 깨달아서, 깨달으셔서 새해에 하나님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이 쓰신다면, 주님이 부르신다면 그 사명 감당하리라. 근데 여러분, 그 길을 걷다 보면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놓은, 아 그래 예후가 있었구나, 야 엘리사가 있었구나, 그제 가서 움직여 보면 거기에 하사엘이 그 다음에 아람의 왕으로 세워질 사람이구나 하고 보게 되거든요. 오늘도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참 왠지 비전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고 침체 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나라를 생각해도 그렇고 경제를 생각해도 그렇고 교회를 생각해도 그렇고 왠지 침울한 분위기 같이 느껴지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다음을 준비하고 계신다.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다. 그 믿음 가지고 세밀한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사역자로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